제가 모더나 백신을 맞아서 후기를 올려봅니다. 어, 저는 어, 첫날에 맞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이렇게 붓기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날에 갔더니 더 부어가지고 정말 만지면 양쪽 그 근육 차이가, 크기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조금 부었고, 그래서 그 팔은 조금 움직이기가 힘들었던 점이 있었고, 그런데 그 다음날에 그러니까는 맞고 나서 하루 지나고 그 이튿날에 됐을 때는 전혀 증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증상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그 붓기가 완전 좋아져서 첫째 날 맞은 날 저녁보다도 오히려 이- 이날이 훨씬 더 안 아팠고, 다른 사람들은 뭐 아스테라 제네카 맞고 타이레놀 되게 많이 먹었다고 했는데 저는 한 알도 안 먹어도 어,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증상은 정말 경미했는데요. 어, 저는 항상 독감 백신을 매년 맞는데 매년 맞으면 항상 이 근육통이 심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안 아플까 이렇게 맨날 궁리했었는데 그게 뭐 원래 이 모더나 백신이랑 큰 차이는 없었고, 근데 모더나 백신이 조금 더 붓기는 조금 더 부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픈 정도는 거진 비슷하기는 해서 크게 모더나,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백신은, 그리고 제 경우지만 모더나 백신이 독감 백신에 비해서 크게 이상은 없었다라는 제 후기를 올려드립니다. 혹시나 맞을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뭐 나이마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뭐 자기가 판단할 문제이기도 하지만 제 경우를 봤을 때는 맞을만 했다. 저는 제 가족에게도 일 차는 어쨌든 모더나 백신 일 차는 접종을 권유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차는 잘 모르겠어요. 이 차는 제가 맞아보고 또 알려드릴게요.